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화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처음 봤을 때 이만 삼천 원의 첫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삼만 원을 돌파하게 되었네요. 여기선 어떤 걸 보면 좋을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솔루션이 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이 종목의 핵심 사업은 첫 번째가 태양광이고 두 번째가 석유화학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태양광, 이 미국 쪽에 집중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보다 중국 때리고 이 동남아나 이런 데로 우회해서 미국 들어오는 것도 싹 다 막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럼 미국 내 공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실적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원래도 가뜩이나 이십삼 년부터 태양광에 대한 수주 잔고가 높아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몇몇 태양광 업체는 요때 공장 증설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다 보니까는 잘만 하면은 어, 또 한 번의 점프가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풍력은 조금 트럼프 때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태양광 지금 되게 어, 많은 푸시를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 석탄 발전보다 싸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괜찮겠다? 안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협상 관련으로도 이 몇몇 품목은 꽉 쥐고 안 놔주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부 관세가 낮아진다라고 하더라도 태양광에 대한 이 미국 공장의 우위는 앞으로도 계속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중장기적으로도 우리에게 되게 큰 먹거리가 될 것이다. 꼭 기억을 해두시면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공장들은 이제 막 증설을 한다라고 치면 한화는 증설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일거리 쳐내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게 될 수밖에 없고 점유율적인 부분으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이들이 훨씬 매력적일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그럼 현재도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기대치를 조금 더 높여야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현재 가격에 이러한 실적을 반영을 시켜 나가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도 봐야 되는데 지금 육십 달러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게 떨어지면 원가가 떨어지는 거니 일단 숨통은 좀 틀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과 러시아 이야기 되게 긍정적으로 잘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한 삼 주 정도 내에 후속 내-, 내용들 다시 후속 내용들 나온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마저 잘 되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 러시아산 원유가 국제사회에 정상적으로 공급되기 시작을 한다. 원유 또 한 번 떨어지게 될 거고, 그러면 이쪽 같은 경우에도 적자를 보고 있다면 이게 줄어들게 될 것이고, 운이 좋다면 흑자 전환까지 수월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보기가 굉장히 자, 아무튼 이래서 지금 왜 올라갔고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이런 걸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 그럼 이제 현재 큰 손들을 어떻게 보는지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기관 위주로 매집이 엄청나죠. 그러면 아, 이 상승을 만들어준 게 기관이니 이들 보는 게 일 순위가 되겠구나 보시면 되고, 외국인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어지게 된다면 네, 두 개가 빨간불을 꾸준하게 켜졌을 때 지금처럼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정도로 이것도 짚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는 하락 패턴에서 이전에 있는 고점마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꾸준하게 고점 아래로 떨어지는 달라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힘이 실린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노란색 선 여기 사백팔십일 선 위에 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치고 갈 수 있다라는 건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그랬을 때 비어있는 구간이 어디가 있나라는 걸 보면 개미가 가장 많이 물려있는 자리가 여기거든요. 오만 오천 원짜리. 그럼 요 위까지 돌파하는 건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요 아래까지는 한번 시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건 기억을 하시면서 이런 건 줄 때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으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보다 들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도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가 됐든 이어지게 된다면 주가는 좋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수급은 기관 우선에 외국인 들어오면 시너지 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지라인 베스트는 볼린저 밴드 상단이지만 좀 널널하게 본다라고 해도 노란색 선 사백팔십일 선 위에서 버티면 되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면 매물대 아래까지 수월하게 공략, 요러한 아래를 우선 보고 있다가 여기서 만약에 수급이 좀 안 좋다면 일시적으로 조금 비중 조절해야 되겠구나 라는 식으로 해서 끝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요것만 기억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화솔루션 큰 난이도는 많이 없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또 후속 영상을 촬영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헷갈리면 그것들 보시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 많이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 요거까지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 이번 주 시작됐는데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한 주 잘 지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